자, 이재명 대표가 오늘 코로나 확진이 돼갖고, 아, 나이씨. 이재명 대표가 코로나 확진됐다 그러면 지금 자택에 쉬고 계시는 거죠?
그렇겠죠.
아, 오늘이 원래 평산마을 가는 예정이었어요, 또.
네.
그러니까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일요일 날은 한동훈과 대표회담이 있던 날이었고, 이재명 대표 코로나 확진으로 어, 당대표 회담이 연기됐다 이런 건데, 요즘에 코로나는 그렇게 증세가 굉장히 심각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어, 그 이야기 하려고 그랬어.
맞는, 예. 근데 이재명 대표가 약간 무리한 게 좀 있으시니까. 예.
단식하고 막 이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가 이, 이제 이 코로나에서 좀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고요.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증상이 안 나오고도 하루 정도 더 이게 자가 격리잖아요.
음.
그렇게 되면 지금 아마 다음 주 정도까지는 이재명 대표가 이제 공식 석상에 안 나타나는 상황도 좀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음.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그러더라고요. 어, 시간이 이제 좀 더 벌린 만큼 더, 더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laughs> 대표회담 하겠다 그러는 거고, 이제 그 평산마을 같은 경우는 다시 날을 잡겠죠.
음.
그럼요.
어.
음. 저는 좀 개인적인 바람은 좀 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지금 쉼 없이 여기까지 달려왔고, 그리고 이제 당원 대회 날도 그 당원들하고 사모님하고 이재명 대표님이 당원들 일일이 다 사진을 찍어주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한 두 시간 동안. 그래서 뭔가 그래서 좀 약간 병이 어떤 전염이 되신 것 같은데, 예, 조금 이렇게 피로가 쌓이다 보면 면역력도 좀 줄어들고 여러 가지,
음. 피로가 누적되셨을 거고 그만큼 면역력도 떨어지셨겠죠.
맞아요, 맞아요.
예, 저 연세나 이런 정치 일정을 보면 너무 좀 혹사당한 면이 없지 않아요.
예.
그래서 좀 며칠이라도 편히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뭐 전국을 돌아다녔는데 그 전당대회를 또 일, 일요일 날 하고, 그러니까 쉬는 날이 없이 지금 강행군 한 것 같고요.
음.
자, 어쨌건 지금 뭐 예정돼 있었던 거니까 한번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그 협상을 티비로 중계한다고. 근데 이거는 저 김민석 의원의 에스엔에스를 한번 일단 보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읽어봐요.
반바지에 비해 실권 약하면 바지 사장, 더 약하면 반바지 사장. 조건을 붙여도 민주당이 다 받아, 받아주는 게 두렵죠. 그걸 들고 돌아갔을 때 자기 당에서 까일까 봐. 그래도 본인 약속은 지켜야죠. 그게 국민 눈높이랍니다.
간단히 말하면 이재명 대표는 사실 한동훈이가 아무 실권도 없다는 거 알지만 만나주는 거예요.
당대표니까.
나는 야당이지만 국정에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해서 한번 해보겠다 이런 건데, 그 생중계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저거 곱씹을수록 열받아요. 왜 그러냐면 생중계 된다고 쳐봐요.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어요. 생중계 하자는 주장의 첫 번째 이유가 그거라고.
국민의힘 내에서 배신자라고 생각하는 반 한동훈 파가 있고 용산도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비공개로 하게 되면 저거 이재명 민주당 대표랑 서로 밀약하고 이면 합의 있고 그럴 거 아니냐라고 의심할까 봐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인증용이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는데 협상은 토론과 다르잖아요. 협상은 앉아서 줄 건 주고 내, 내, 내야 되는데 생방송으로 나가면 한동훈이 양보하는 게 없어집니다.
그리고 한동훈은 카메라를 보고 얘기하겠죠.
어. 그렇다 보니까 협상과 토론은 완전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내에서도 비판이 나오는 거예요. 그 대, 지금 대선 토론하냐고.
저, 음, 그렇죠. 저는 음, 음. 저는 이재명 대표가 사실은 그 한동훈 정도의 그런 실권 없는 당대표를 만나서 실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협상을 한 가장 큰 이유는 추석이 멀지 않았습니다. 민생지원금 이십오만 원 이거를 최대한 어떻게 설득해 보고 싶은 그런 의지가 있지 않았나.
근데 그거는 이재명 대표님의 생각이실 거고 한동훈 입장에서는 이미 이십오만 원에 대한 그 거부권을 행사한 상태이기 때문에 한동훈은 오히려 토론을 통해서 나 대선 주자라는 거를 이재명 대표 옆에 앉혀놓고 티를 팍팍 내면서 뭐 금투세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이제 어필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렇죠. 음, 음.
가소롭게.
국민의힘 내에서도 소문 파다하더만. 한동훈 컨텐츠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법무부 장관일 때는 뭐 돈 봉투 받는 소리 부스락 뭐 이런 거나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이고 있잖아요. 컨텐츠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정치 하루 이틀 해봐요. 내가 갖고 있는 내 가치관의 방향성의 문제예요. 그 방향성으로 내 정치 인생의 어떤 방향성이 잡히면 사람은 그렇게 발전하게 돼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이전에 뭐 했어요? 변호사하고. 이를테면 돈 많이 버는 변호사가 아니라 시민과 함께하는 변호사를 했던 거잖아요. 본인 자체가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정책은 그 방향성으로 가거든요. 국가가 돈은 많은 나라인데 이렇게 어려우면 이십오만 원 지원금도 좀 나눠줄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근데 이십오만 원 지원금 나눠주면 나라가 망한다고 생각하는 금수저를 물고 있는 윤석열이나 한동훈 입장에서 못 받는 거잖아요. 그게 그런 가치관이 바뀌지 않는 한 이자들은 정치를 하면 안 됩니다. 지금 계속해서 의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여러분, 이것도 웃긴 어떻게 보면 퇴행에 가깝습니다. 뭔 말이냐면 의제는 협상을 하기 전에 미리 비서실장 등의 사람들이 만나서 서로 의제를 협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언론에 이미 국민의힘은 자기들 박정하 비서실장 통해서 저 빨간색으로 정해져 있는 저 의제를 언론에 공표를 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저거는 국민의힘이 쟁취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의제까지도 협상을 통해서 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A가 없는 거지. 생중계합시다? 이것도 사실은 협상을 통해서 정해야 되잖아요. 근데 언론에 뻥 터트린단 말이에요.
한동훈이 정치를 모르는 거죠. 토론과 협상은 다르다고요. A 자체가 없는 거죠. 얘네들이. 왜, 왜, 왜 언론에 먼저 터뜨렸냐 그랬더니 민주당이 안 받을 걸 아니까.
아니, 기본이 안 된 말 아닙니까? 뭐 얘기도 하기 전에 그렇게 가가지고 꼭 검사들이 그러잖아요. 몰래 숨어가지고 언론 플레이하고.
한동훈이가 대한민국 검찰, 검찰 역사에 가장 언론 플레이 잘하는 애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조국 그 수사할 때 새벽 세 시마다 나오는 그, 그 많았던 보도자료가 이재명 대표 수사할 때 그게 다 그런 머리들 속에 나온 거예요. 특수부 검사의 그 임무 중에, 업무 중에 오십 퍼센트가 언론 플레이라고 하잖아요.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이, 이 스타일이 그냥 그대로 드러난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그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 지원금도 중요하지만 민주당 쪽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한동훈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한동훈이 주장했던 바들을 다 받아줬어요. 음. 채해병 특검 관련해서. 요, 요거 한번 보세요. 어, 유월 이십삼일 날 제삼자 특검법 제안, 여기 이제 대법원장 추천을 하자 그랬던 거죠. 이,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이십사일 날은 특검 발의는 제가 하는 게 아니다. 뭐 후퇴를 했고 제삼자 특검은 대안이고 채상병 특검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도 아니다라고 또 말이 바뀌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박찬대 원내대표가 제삼자 특검 받겠다고 하니까 제보 공작 의혹까지 수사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수사 대상에 포함하니까 민주당이 또 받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 여기까지는 한동훈 입장에서는 이제 민주, 한동훈이 주장하는 거는 다 민주당이 받아버렸습니다.
그렇죠.
네. 어떻게든지 하려고. 근데 한동훈 마음속에서는 사실 받을 생각이 없는 거고 받았다가는 윤석열한테 좆되게 생겼거든요. 이 과정에 지금 한동훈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까지 몰려 있는 거예요.
그렇죠. 유월 이십삼일 날 제삼자 특검법 제안을 했을 때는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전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자기가 당대표가 되기 위해서 뭔가 윤석열과 좀 결을 달리해야 되겠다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특검법을 제안했지만 정작 당대표가 된 다음에는 원상태로 난 윤석열과 결이 같을 수밖에 없어라고 깨갱한 거죠.
음.
본인이 출마의 변으로 가장 세게 얘기한 게 채상병 특검입니다. 발의조차 못하고 있다 보니까 최근에 개혁신당에서 우리 개혁신당 의원 세 명 있으니까 세 명 꿔주겠다. 공동 발의에 참여할 테니까 일곱 명은 국민의힘에서 데리고 와라. 아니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에서 나도 공동 발의할 테니까 안을 가져와라. 이게 뭡니까? 이 창피하지도 않습니까?
에, 에.
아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참 보면 저자는 정치 못할 자에 맞고요. 오히려 법무부 장관일 때는 법무부 장관이라고는 자기 직책만 지키면 되는 거였거든요. 딱 당대표가 되고 나니까 기본적으로 아까 김민석 의원 표현처럼 반바지 사장 돼갖고 토론하자고 하는 사악한 의도가 보이잖아요. 반대만 할 거 아니야. 민생회복 지원금 이재명 대표가 제안을 하면 이러이러한 이유로 뭐 반대를 할 거 아니야. 그것은 토론이지 <laughs> 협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내놓을 수 있는 카드가 아예 없는 거예요. 윤석열 아바타가 돼가지고 한 윤석열이 만들어 놓은 가이드라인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나는 이제 왜 있잖아 설정샷처럼 딱 멋있게 해가지고 나 지금 이재명 대표랑 지금 협상하러 간다. 근데 그거 성진 생중계되면 토론할 수밖에 없어. 한 발짝도 안 물러설 거 아닙니까? 음. 그거는 한동훈 스타일의 이제 그 미꾸라지처럼 깐족대면서 막 이재명 대표 약 올리겠죠. 그건 무슨 협상 결과가 나오겠냐고요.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지금 오판하고 있는 게 뭐, 뭐냐면요. 방송에 많이 나오고 언론에 많이 나온다고 지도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연쇄살인범도 방송에는 많이 나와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방송에 많이 나와도 뭔가 공익적이고 본인의 기량을 보여줘야지. 나 방송 나와서 나 깐족깐족 많이 됐다. 그게 무슨 지도자라서 어필이 됩니까?
네. 어쨌든 간에 이제 코로나를 이재명 대표가 지금 이제 확진이 됨으로써 어, 한동훈이한테는 시간이 좀 벌어졌네요. 야, 나, 야, 준비하면 뭐 하겠냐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디테일보다 중요한 건 가치관, 내 방향성. 한 십삼 조쯤 쓰면 전국민 제, 민생회복 지원금을 나눠줄 수 있다는데 그거 절대로 안 되면 무슨 협상이 되겠습니까?
아니, 차등 지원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채, 채해병 특검 못 받아요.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민주당 그것도 양보했잖아.
전 국민의 오십 퍼센트라도 어려운 사람들 진짜 이 보릿고개처럼 추석을 넘기기가 어려운 소상공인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 한 번쯤은 야당 얘기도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이거 해도 해도 진짜 너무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느낌 아니에요. 뭐 한 이십 몇 번째 거부권 행사하는 거 보고 국민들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거 끌어내려야 되겠네. 왜 뭐 한우 지원 특별법 요거 저 국민의힘이 <laughs> 국민의힘이 통과시킨 것도 거부권 행사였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안 되겠네, 쟤. 그런 생각이 드는 그 시점이니까요. 자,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제 이재명 이 기 뭐 주요 당직자 인선이 지금 이루어졌는데 언론들이 그렇게 평가하더라고요. 저거는 지금 대선을 향한 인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기 보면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민주당의 친명 비명 이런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그럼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지금 물론 당원들이 만든 현상이라고 생각하긴 해요. 당원들이 야, 니들 지금 이재명 대표한테 각 세울 때 아니야.
음, 그렇죠.
그러니까 비명으로 느낌을 갖고 있던 사람들도 지금 이 상황에서는 숨죽이고 있는 이유가 대표가 무서워서라기보다는 당원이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니들이 지금 윤석열하고 싸울 때지 지금 이재명하고 싸울 때야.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친명 비명이 없는 상태에서 저 지금 당직 인선하는 거 보니까요. 여기 실질적으로 그 분야에 실력 있는 사람들이 착착착 임명이 되더라고요.
대부분 유임되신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어.
음, 맞습니다.
대선 준비 작업조 이렇게 표현합니다. 대선 준비 작업조. 저 말은 어, 윤석열 임기 못 채운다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저는 이재명 대표의 마음속에 들어가 보지는 않았지만 이재명 대표는 누구보다 윤석열 탄핵이 어떤 방점이 찍혀 있을 거라고 봐요.
제가 이렇게 눈에 띄는 분을 좀 보면요. 어, 그 정책위 수석 부의장, 아니 그 선임 상임 부의장, 예, 어, 안도걸 의원이 기재, 기재부 이 차관 출신이십니다. 그래서 요분이 관계 조금 아마도 금투세나 여러 가지 세제 관련해 가지고 뭔가 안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고요.
음. 안진걸 형님.
예. 그리고 전략기획위원회 수석부위원장으로 박선원 정을호 의원이 임명됐는데 이 정을호 의원이 사실은 당에 굉장히 당직자 출신으로 유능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뭔가 대외 투쟁. 그러니까 이분이 뭐냐면은 남대문에서 열렸던 그 모든 집회를 주관했던 분입니다. 당직자 시절에. 그래서 뭔가 좀 대외 투쟁에 대해서 이제 거리로 나가겠다.
어,
뭐 약간 그런 포석으로 좀 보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 한운현 홍보위원장 이번에 당원 대회에서 정말 굿즈 팔고 막 굉장히 그 당원 중심 행사를 했잖아요. 그 실무를 기획하신 분입니다.
음.
아주 유능하신 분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지금 소리 없이 착착착착착. 저는 그것도 방향성이라고 보고 이재명 대표의 방향성은 민주당의 방향성입니다. 지금은 저번에 당헌 당규 또 바꿨잖아요. 음. 그 강령, 민주당 강령에 뭘 딱 박았냐면 전당대회를 기점으로 확정된 게 기본사회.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 때는 서민과 중산층의 정당이었잖아요. 앞으로 민주당은 기본사회로 향해 갈 수밖에 없다. 그건 이재명 대표가 아니라도 그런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민주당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음.